자, 오늘은 장윤정 씨 이정표. 자, 푹 내려서 부르겠습니다.
왜 왠지 왠지 교수님 부르시는데 정표 부르는 것 같아요.
<laughs> 푹 내려서. 예?
정표를 부르는 것 같아요. 정표? 이, 성은 이씨요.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외로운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외로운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거리만 떠도네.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거 다 계속 방황하는 거지, 방황.
어? 방황하는 거예요?
혼자 방황하잖아.
<laughs> 방황하는 거, 그죠?
어.
떠도니까 방황하는 거죠.
이리 가도 못하고 저리 가도 못하고.
음, 그죠. 어,
이도저도 못 오게.
술 먹어야 돼. 술 먹어야 돼.
<laughs>
<laughs> 술 먹어요. 어떡해.
저 갈 때 봐. 이, 아니 보리 같아 보리.
아, 그놈, 어, 다 필요
남편이 필요 없어. 술 먹어야 돼.
이정
없고 술이야.
예, 예.
술이에요, 술.
맨날 술이야.
맨날 술이야, 진짜.
맨날 술 삼백구십 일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맞아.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첫자가 플래시 붙어있죠. 시작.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셋, 넷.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셋, 넷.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다시 한번 돌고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시작. 맴돌다, 아니 아니 맴돌다 하는 사랑. 시작. 맴돌다 가는, 맴돌다 가는, 시작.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사랑처럼, 시작. 사랑처럼. 셋, 넷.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셋, 넷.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여기까지 한번 음악 드려볼게요. 자, 푹 내렸습니다. 아주 남, 남자 키보다는 두 개 높네. 그래도.
모기가 물었어 나.
따라란.
잡았어.
자, 하나, 둘, 셋, 넷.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하나, 둘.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셋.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더 도네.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쉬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자, 여기 이제는 잊은 거겠죠. 갑니다. 둘, 셋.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쉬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난 너 없이, 난 너 없이 살 수, 시작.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어렵지 않으세요? 잘하시네. 예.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낮게 잡았나요? <laughs> 남자분들이 뒤에 가서 좀 힘들어요. 그래서 좀 낮게. 나도 편하고.
몇 번, 몇 번 내리셨어요? 두 번이요?
지금요. 몇 번, 이게 지금 뭐냐면 장윤정 씨 키는 여자 키에서 세 개를 내려야지 그렇게 높게 불렀어요. 거긴데 근데 여자 키에서 하나, 둘, 세 개를 내렸어요. 또. 그러니까 토탈 여섯 개를 <laughs> 내린 거네. 장윤정 씨 키가 높잖아요. 음, 자, 다시 한번 다음에 비음을 많이 쓰니까 시작. 맴돌다가는 맴돌다가는 사랑처럼 셋, 넷. 맴돌다가는 인생처럼 하나, 둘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더 도네. 하나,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쉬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길게 하나, 둘, 셋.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쉬고 외로운 마음 달랠 길 없어. 어, 또 부르고 갈 곳을 잃은 새처럼부터 갈게요. 시작. 갈 곳을 잃은 새처럼 내려오세요. 쉬고 외로운 쉬고 마음 달랠 길 없어. 잘 되십니까? 다시 한번 갈 곳을 시작. 갈 곳을 잃은 새처럼 둘 외로우시고 마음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자, 어디서부터 가냐면 쓸쓸한 이 밤, 아까 갈 곳을 하고 음은 비슷해요. 뒤에가 조금 달라서 그렇지. 시작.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왼쪽 올리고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다 배우셨네요. 자, 이제는 잊은 거겠죠. 있죠? 거기서부터 한번 가볼게요. 찾으셨어요? 시작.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쉬고 외로움 쉬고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올라가요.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자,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맴돌다 가는 사람처럼. 하나, 둘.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하나, 둘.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하나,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쉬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하나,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쉬고 외로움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쉬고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자, 맴돌다 처음으로 가셔야 돼요. 둘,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하나, 둘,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하나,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둘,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둘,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쉬고 외로운 쉬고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쉬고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쓸쓸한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자, 거기가 악보가 잘못됐어요. 쓸쓸한 이제 그 밑에 내려가서는 올라가야 되거든요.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하고 올라가 주셔야 돼요. 거기에. 예. 자, 쓸쓸한. 자, 시작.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예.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정표 없는 거리만 하고 올라가셔야 되죠. 이정표 없는 거리만 쉬고 떠도네. 그렇게요. 어디서부터냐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죠. 시작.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여기는 약하게 해도 되고. 아, 생각보다, 예, 그렇죠.
여운을 냉, 여운을 남겨야 돼.
예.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반복되는 게 많아갖고.
그러니까 장윤정이 장윤정의 이 노래를 보기 조금 걱정되네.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어, 어? 왜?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장윤정 이런 노래 목포에 말하는 분도 많았어요. 그런 노래 괜찮아요. <laughs> 노래들로 간다는 것 때문에 걱정되셔서 그러죠. <laughs>
그러니까.
자, 갑니다. 하나, 둘.
맹돌아가는 사람처럼
하나, 둘.
맹돌아가는 인생처럼
하나, 둘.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도네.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쉬고. 어.
난 없이 살 수 없는데
길게. 하나, 둘, 셋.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외로이
쉬고. 어. 둘,
방달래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올라가요.
외로이
아, 여기는 안 올라가고.
없는 거리만 도네.
그 외로요는 제일 마지막에서 올라가시면 돼요. 예. 조금 껄쩍지근한데. <laughs>
올라가니까 나 따라가 버렸어.
아, 많이 껄쩍지근해요. <laughs> 네. 둘.
맹돌아가는 사람처럼
하나, 둘.
맹돌아가는 인생처럼
하나, 둘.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둘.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어, 둘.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길게. 하나, 둘, 셋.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쉬고.
외로운
둘.
마음 달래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어, 쉬고 어이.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쓸쓸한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어, 로자 올리세요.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열
이정표 없는 거리만
쉬고
떠도네.
네. 깔짝지근한 관계로 <laughs> 한번 더 <laughs> 불러보겠습니다. <laughs> 어, 더 올릴까요? 그냥 갈까요?
아니, 올릴 필요는 없어요.
올리 <laughs> 편하게 부르는 게 낫죠. <laughs>
더 깔짝지근해져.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하나 둘 셋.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외로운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쉬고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외로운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자, 오늘 배우신 노래는 뭐예요?
이정표.
누구 노래? 장윤정 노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꺼졌나요?
네.
꺼졌어요? 네, 꺼졌어요.